소중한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위한 바른 먹거리 교육. 회동마루 영양교육 체험관에서 시작합니다. 오감으로 즐기며 배우는 영양수업, 영양교육체험관 만나버스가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영양교육체험관에서는 체험형 콘텐츠를 이용한 현장 교육으로 먹거리의 소중함을 체험하게 되는데요. 어떤 곳인지 둘러볼까요? 첫 번째 정류소는 학교 밖 먹거리 골목을 구현한 NU 편의점. 음식을 골라 바코드를 찍으면 영양 성분이 표시되는데요. 몸에 좋은 건강한 간식을 선택하게 됩니다. 다음 정류소는 나당 실험실입니다. 아이들이 즐겨 먹는 음료수에는 얼마나 많은 설탕이 들어있을까요? 이곳에서는 당분과 나트륨 실험을 통해 함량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라면 국물에만 있는 나트륨 함량도 어마어마하네요. 우리 친구들, 설탕과 소금은 적당히 먹는 게 건강에 좋겠죠? 몸에 좋은 음식을 찾아 먹는 것이 건강의 비결. 미각교실에 오면 평소 싫어하는 채소도 즐거운 마음으로 먹게 됩니다. 식재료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노출시키는 푸드 브릿지 4단계를 통해 자연스럽게 채소와 가까워지는데요. 여러분, 채소 많이 먹으면 날씬하고 예뻐진대요. 영양교육 체험관에서는 가상현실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가상공간에서 떨어지는 수많은 식재료 중 비빔밥 재료가 되는 나물 채소를 골라 담아봅니다. 식품안전 119에서는 방탈출 프로그램을 통해 유해한 음식으로부터 탈출! 식품안전과 올바른 손 씻기 교육을 체득하게 됩니다. 평소 먹기 싫은 채소와 과일을 억지로 먹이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을 통해 자연스럽게 친해지도록 하는데요. 아이들의 편식 개선에 큰 도움이 되죠. 한식관에서는 부산의 특산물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우리 지역 향토 음식에 대한 이해와 관심을 높입니다. 이번엔 신나는 놀이터로 가볼까요? 미세먼지 걱정이 많은 요즘 바깥놀이도 쉽지 않은데요. 영양체험관에서는 채소와 과일 모형의 아이디어 넘치는 놀이기구로 여가 시간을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힘차게 공을 던져 채소와 과일을 맞추면 점수가 올라가는 신기한 스크린 야구 게임. 암벽을 타면서 건강을 키우고 좋은 먹거리와 한층 가까워집니다.
영양교육체험관 2층에는 어떤 시설이 있을까요? 이곳은 건강한 밥상을 차리는 키친 스튜디오. 40명이 동시에 조리 실습을 할 수 있는데요. 교과 중심의 프로젝트 수업을 통해 실생활에 유용한 재미있는 음식 체험 기회를 제공합니다. Kids cooking class에서는 저학년 대상으로 물, 불, 칼을 사용하지 않고 유기농 간식을 만들어 봅니다. 방학 중에는 선생님들의 연수실로도 활용되는데요. 무료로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상담받을 수 있습니다. 회동마루 야외에는 또 하나의 자랑이 있습니다. 장애인들이 이용하기 쉽도록 턱을 높인 장애인 배려 텃밭. 공동 경작을 통해 생산된 농작물을 나누고 소통하는 공간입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어울려 좋은 먹거리를 나누고 교육하고 경험하는 영양교육 체험관. 따뜻한 품성을 가진 건강한 인재교육으로 건강한 미래 교육을 열어갑니다.